네, 지금부터 태풍 체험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줄로 이쪽으로 입장할게요. 네, 한 줄로 입장할게요. 자, 이쪽으로 올게요. 네, 여기까지 올게요. 자, 지금부터 태풍 체험을 할 거예요. 발밑에 화살표 방향 보여요?
네, 보입니다.
네, 방향대로 천천히 이동할 거고요. 걸을 때 뛰지 말고 장난치지 말고 멈추지 마세요. 알겠어요?
네.
자, 그리고 바람이 나올 건데요. 바람이 좀 세다고 느껴지면 옆에 난간을 잡고 천천히 이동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동해 볼게요. 출발! 계속 이동할게요. 자, 태풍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동할게요. 자, 황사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마스크가 있는 친구들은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없는 친구들은 손이나 옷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계속 이동할게요. 네, 계속 이동할게요. 화살표 방향대로 계속 걸어갈게요. 네. 네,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 자, 여기 지금부터 나갈게요. 그대로 나올게요. 나와서 자리에 앉을게요. 나와서 자리에 앉을게요. 자, 친구들 태풍 체험 어땠어요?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우리 실제 밖에서 부는 태풍은 이거보다 더 센 바람이 붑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는 조금 약하게 만든 거예요. 자, 태풍 실제 피해 사진이에요.
음,
어, 이때 밖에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위험했을 거라 생각해요.
음, 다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험했겠죠. 많이 다쳤겠죠. 네, 건물의 간판이 떨어져서 나무나 전봇대가 쓰러져서 크게 다치거나 우리 죽을 수도 있어요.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태풍이 온다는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밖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 있는 게 가장 좋고요. 밖에 있을 때는 빨리 안전한 건물이나 집으로 대피해야 돼요. 그리고 태풍이 어디로 지나가고 있는지 경로상황을 확인해 줘야 합니다. 알겠어요?
네.
네.
자, 그리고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황사 바람이 불었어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아까 뭐 하라고 했죠?
마스크 하라고 했어요.
맞죠? 마스크 착용하라고 했죠. 자, 마스크는 일반 마스크가 아닌 이렇게 황사라고 적힌 황사 마스크를 착용해야 우리 자그마한 미세먼지나 모래가 우리 코, 입, 숨쉬는 곳, 호흡기를 통해서 몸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줄 수 있어요. 친구들한테 마스크 착용하세요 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방한대라는 걸 많이 착용해요. 방한대는 추울 때 착용하는 추위를 막아주는 마스크이고요. 황사가 왔을 때는 이렇게 황사가 적힌 황사 마스크를 착용해야 막아줄 수 있어요. 자, 근데 오늘처럼 마스크를 준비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손으로 입과 코를 막고, 예,
음, 손으로 막아요. 네.
맞아요.
이동합니다.
손이나 우리 옷을 이용해서 입과 코를 막아주면 돼요. 자, 그리고 외출 후에는 손발 어떻게 해야 되죠?
깨끗이 씻어야 해요.
맞아요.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 손 자주 씻어주세요. 자, 네, 그러면 태풍 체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